아, 네, 감사합니다. 방금 들려드린 곡, 네, God is the Strength of My Life 이라는 곡이었습니다. 네. 잠시만요. <laughs> 물 한 잔만 마시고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
두 번 마셔요, 두 번.
네, 저희가 그 보컬이 없는 이런 가사가 없는 곡들을 하다 보니까 저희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연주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되셨나요? <laughs> 네, 다음 곡은요. 저희가 준비한 곡은 뭐죠? 네네. 저희 미발매곡입니다. 저희 지금 이 곡을 녹음을 다 마쳤고 저희가 이제 믹스 마스터 중에 있는데 이 곡 또한 지금 한 달? 두 달 이내로 여러분한테 이렇게 음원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곡들 저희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곳들, 이런 데 이제 안병규 트리오 팔로우 해주시면 그리고 또 구독 해주시면 유튜브에 저희가 항상 저희 소식을 항상 들으실 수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한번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 중간에 그리고 아까 안병규 씨가 이렇게 좀 의를 들으면서 좀 이렇게 자기가 자기 솔로를 되게 많이 멋있게 했어요. 그러면 이제 거의 대부분 이렇게 박수를 좀 이렇게 쳐주시고 하시는데 이번에 저희 솔로가 되게 많거든요. 각 사람마다 이렇게 솔로가 있습니다. 그때 한번 제가 박수 쳐달라고 이렇게 요청드리겠습니다.
네.
해주실 수 있으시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곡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내 거 지금 실시간 계속 업로드하고 있어. 실시간 스트리밍 하느라.